당신의 조카가 어떻게 이 문제를 푸느냐고 물어봅니다. 간단한 두 자릿수 덧셈입니다. 당신은 말합니다. 일의 자리를 먼저 더하고 십의 자리를 더하면 돼. 조카가 감탄합니다. 삼촌, 어떻게 하면 삼촌처럼 수학을 잘할 수 있어요? 당신은 머리를 긁적이며 이야기합니다. 예습 복습 열심히 하고 선생님 말씀 잘 들으면 돼. 조카는 한숨을 쉬며 재빨리 자리를 뜹니다. 어떻게 하면 수학을 잘할 수 있나요? 여러분은 조카의 질문에 어떻게 대답하실 건가요? 아마 대부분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원리를 이해하고 문제를 풀기 전에 먼저 생각해라. 다양한 문제를 접하고 틀린 문제는 왜 틀렸는지 분석해라. 요약하면 처음에 했던 말의 반복입니다. 예습, 복습하고 수업 시간에 집중하는 것. 수학을 잘하는 길은 그것뿐입니다. 이번 영상은 수학의 고수가 되는 법을 알려주는 영상이 아닙니다. 수학뿐만 아니라 어떤 대상이든 일류가 되는 법을 알려주는 영상이죠. 영어, 헬스, 수영, 골프, 테니스, 노래, 대화법, 영역을 가리지 않고 적용할 수 있는 성공의 절대 원칙을 지금부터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하고 있든, 재산이 얼마가 있든, 어떤 환경에서 살고 있든 무조건 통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사실을 아느냐 모르느냐가 여러분의 하루, 한 달, 일 년을 바꾸고 성공을 판가름합니다. 만약 이 사실을 모르셨다면 지금이라도 반드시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가족, 친구, 동료, 후배에게 충고합니다. 생산적으로 살라고요. 운동하고 공부하고 책을 읽으라고 말합니다. 상대방의 귓등을 스치지도 못하는 원론적인 잔소리죠. 하지만 그렇게 행동하라고 남을 채근하는 우리는 정작 꼼수를 찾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최소의 시간을 들여 최대의 효과를 내는 방법을 찾기만 하죠. 어떻게 하면 세 달 안에 영어를 마스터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한 달 안에 오 킬로그램를 뺄 수 있을까? 이런 방법을 알려주는 영상을 클릭하고 더 좋은 방법이 없는지 두리번거립니다. 그렇게 가성비를 따지는 와중에 시간은 흘러가고 의지는 식어버리며 언제 그랬냐는 듯 어제와 똑같은 하루를 보내고 말죠. 내게 딱 맞는 방법, 가성비 좋은 방법을 찾는 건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어설프더라도 설령 비효율적이더라도 일단 행동하는 것만큼 중요하진 않습니다. 감히 단언할게요. 막무가내라도 실천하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몸을 움직이기 시작하면 내게 맞는 방법을 자연스럽게 알게 되니까요. 잔소리를 싫어하는 본능을 지닌 여러분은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에이, 또 뻔한 이야기잖아. 운동하고 책 읽고 공부하는 게 도움이 된다는 거 모르는 사람 있나? 나도 안다고. 아는데 몸이 따라주지 않는 걸 어떡해. 그래서 최대한 효율적인 방법을 찾는 것뿐이라고. 성공한 사람의 책을 읽고 그들의 면면을 들여다보면서 저는 궁금했습니다. 왜 어떤 사람은 삶에 이로운 행동을 하고 어떤 사람은 삶에 해로운 행동을 할까? 왜 똑같은 교실, 회사, 전철, 도서관에 있는데 어떤 사람은 공부를 하고 어떤 사람은 게임을 할까? 왜 어떤 사람은 시간을 아끼지 못해 안달인데 어떤 사람은 영원히 살 것처럼 시간을 낭비하는 걸까? 삶에 도움이 되는 일을 하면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걸 알면서도 왜 그렇게 행동하지 않는 걸까?
운동하면 건강해지고 공부하면 지식이 쌓이고 독서하면 생각이 깊어지는데 도움이 되는 행동을 시작하면 지금보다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는데 왜 행동하지 않는 걸까? 저는 세 가지 답을 찾았습니다. 첫째, 지금 상황이 만족스러워서. 둘째, 행동한다고 나아질 거란 보장이 없으니까. 셋째, 귀찮아서, 힘드니까. 만약 현재에 만족한다면 이 영상을 클릭하지 않았을 겁니다. 즉, 여러분이 뭔가 해야 할 것 같다고 느끼면서도 행동하지 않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시간 낭비일 것 같아서 또는 귀찮아서. 이제 단순해졌습니다. 여러분이 뭉그적거리는 두 가지 이유를 분석하고 그럼에도 행동해야 하는 이유를 깨닫는 순간 여러분은 바로 자리를 박차고 행동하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이 행동하지 않는 첫 번째 이유는 행동한들 바뀌는 게 없을 것 같아서죠. 돈과 시간을 투자했는데 바뀌는 게 없다면 답답할 겁니다. 하지만 단언컨대 말씀드립니다. 뭔가를 시작하면 뭔가가 이루어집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인과관계의 법칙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여러분이 한글을 유창하게 사용하는 이유는 대한민국에서 태어났기 때문이고 구구단을 외는 이유는 초등학생 때 배웠기 때문입니다. 라면을 끓이고 설거지를 하고 빨래를 하고 이부자리를 정리할 줄 아는 이유는 그걸 익히기 위해 행동했기 때문이고요. 콩 심은 데 콩이 나고 팥 심은 데 팥이 나는 거죠. 이는 진리입니다. 계절이 바뀌듯 천천히 변해서 느끼지 못할 뿐 뭔가를 하는 순간에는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모습이 명백한 증거입니다. 여러분은 왜 지금의 직업을 갖게 되었고 지금 같은 몸매를 갖고 있나요? 공부를 해서 또는 안 해서, 운동을 해서 또는 안 해서, 뭔가를 했기에 또는 반대로 뭔가를 하지 않는 선택을 했기에 지금의 모습이 된 겁니다. 인과관계의 법칙이 작동하는 거죠. 수학에는 공리라는 게 있습니다. 두 점을 잇는 직선은 하나고 일 더하기 이와 이 더하기 일은 같습니다. 증명할 필요가 없는 절대 진리인 공리는 삶에도 적용됩니다. 원인은 결과를 부르고 행동은 변화를 일으킨다는 것. 이게 삶의 공리입니다. 의심하지 마세요. 시간 낭비는 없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행동은 좋은 방향이든 나쁜 방향이든 미래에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행동하지 않는 두 번째 이유는 귀찮고 힘들어서입니다. 세상에 쉬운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하고 있든 그 일은 여러분에게 어려운 일입니다. 누군가는 비웃을지 몰라도 당사자에겐 고되고 힘든 일입니다. 그렇기에 맡은 본분을 다하는데도 충분히 벅찹니다. 아침에 알람을 끄고 일어나는 건 수십 년이 지나도 적응되지 않고 퇴근 후에는 아무런 생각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 주말에는 밀린 잠을 자고 가족, 연인, 친구와 시간도 보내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자기 개발은 사치 같습니다. 귀찮다는데, 못하겠다는데 어떻게 하나요? 말을 우물가에 데려다 놓을 수 있을지언정 물을 마시게 할 수는 없습니다. 물을 마시지 않겠다며 앙다물고 있는 말의 입을 어떻게 벌리게 만들 수 있을까요?
저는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똑같이 일해도 퇴근 후에 소파에 드러눕는 사람이 있는 반면 운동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주말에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 책을 읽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차이를 부르는 요소는 뭘까요? 왜 똑같은 상황에서 어떤 사람은 나아지기 위해 노력하고 어떤 사람은 늘어지기만 할까요? 경쟁심, 호승심, 성취 욕구, 자존감, 그들을 움직이게 하는 요인은 대체 무엇일까요? 수많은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하겠지만 핵심적인 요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보다 나아지고 싶은 마음. 물을 마심으로써 지금보다 나아지는 상태가 된다면 말은 알아서 입을 벌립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실이 만족스럽지 않은 사람은 행동합니다. 성적을 올리기 위해 밤늦게 공부하고 이직하기 위해 자격증을 준비합니다. 설령 지금이 만족스럽더라도 더 나아지고 싶은 사람은 시간을 쪼갭니다. 출퇴근 시간에 강의를 듣고 주말 새벽에 수영장에 갑니다. 지금보다 나아지고 싶은 사람이 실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상이 끝난 뒤 잠시 생각해 보세요. 나는 지금 삶에 백 퍼센트 만족하는가? 지금처럼 살면 죽을 때까지 행복할 수 있을까? 나는 바라는 모든 것을 이루었고 하고 싶은 모든 것을 경험했는가? 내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며 이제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가? 곰곰이 생각하면 지금보다 나아지기 위해 해야 할 일이 수두룩하게 떠오를 것입니다. 그것을 이루고 싶은 열망이 어느 정도 되느냐에 따라 행동이 달라집니다. 목이 마른 사람은 벌컥벌컥 물을 마실 테고 별로 목이 마르지 않은 사람은 입만 축이고 말겠죠. 변화의 필요성을 절절히 느끼는 것, 귀차니즘과 무기력증을 이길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스스로의 마음에 불을 지피는 것입니다. 우리가 투자하는 시간은 절대로 헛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언제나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행동해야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행동할수록 지금보다 나은 사람이 되고 지금보다 완벽에 가까워지기 때문입니다. 성공하고 싶으신가요? 책을 읽으세요. 운동하세요. 글을 쓰세요. 공부하세요. 체험하세요. 다소 무책임해 보이는 원론적인 말들. 하지만 성공하려면 방법을 따지지 말고 일단 행동해야 합니다. 버락 오바마는 말했습니다. 지금 달리면 질 확률이 있다. 하지만 달리지 않으면 이미 진 것이다. 조지 버나드 쇼는 말했습니다. 유능한 자는 행동하고 무능한 자는 말만 한다. 마틴 루터킹은 말했습니다. 믿음을 갖고 첫 발을 내디뎌라. 처음부터 전체를 볼 필요는 없다. 톨스토이는 말했습니다. 작은 변화가 일어날 때 진정한 삶을 살게 된다. 몇 시에 할까? 어디서 할까? 누구랑 할까? 얼마나 할까? 우리의 실천을 가로막는 수많은 방법론. 이제 효과적인 방법은 머릿속에서 지워버리고 일단 시작하세요. 발을 뻗는 만큼만 결승점이 가까워지고 행동하는 만큼만 나아지게 되니까요.